예, 안녕하세요. 영화 공조를 연출한 김성훈입니다. 아, 추운 날씨에 이렇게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아마 후회하지 않으실 만큼 여기 계신 배우분들이 훌륭한 연기 많이 보여주셨으니까 기쁜 마음으로 돌아가실 수 있을 거라고 기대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현빈입니다. 네. 어, 이 극장이 좌석이 되게 특이하네요. 어, 이렇게 섹션이 나뉘어 있구나. 네, 안녕하세요. 아, 감사합니다. 저희 영화 또 이렇게 선택해서 보러 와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하고요. 두 시간 동안 아마 재밌는 시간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재밌게 보신 분들은 주변 분들도 또 저희 영화 많이 접할 수 있도록 좋은 얘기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재밌게 관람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김대희입니다. 밖에가 많이 추워요. 근데 이런 날씨에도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좀 이 사진도 많이 찍으셔가지고 저희 공조 좀 많이 입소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공조에서 성강으로 출연하는 공정환이라고 합니다. 네, 모쪼록 두 시간 동안 즐거운 시간 되셨으면 하고요. 주말 잘 마무리하시고 재밌게 보셨으면 이제 한 주 시작하실 때 저희 공조 재밌다고 주변에 좀 많이 얘기, 얘기 좀 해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, 유해진입니다. 네, 그 방금 전에 그 옆 관에서 그 영화 보신 분들한테 인사드리러 들어갔었거든요. 근데 대체적으로 좋게 보신 것 같더라고요. 이 관에 계신 분들도 즐겁게 보셨으면 합니다. 저희가 이제 그렇게 즐거움을 드리려고 만들었는데 그게 잘 통했으면 좋겠네요. 예, 여하튼 추운데 감기 조심하시고요. 저희가 아, 포스터인데 여기 그 저희가 사인을 했는데 예, 다 드릴 수가 없어서 몇 분만 그냥 저희가 임의로 드릴게요. 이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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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안녕하세요. 네.
네, 감사합니다. 주말에 날씨도 추운데 이렇게 상영관 가득 채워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이제 영화 시작해야 되니까 저희도 마지막 인사드리겠습니다. 네, 영화 재밌게 보십시오. 감사합니다.